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관우 목사입니다. 눈꼽큐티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부터 십사 장 십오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좀 많은 부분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실 때 잔치로 비유하셨어요. 예, 잔치에 있는 속성이 담겨져 있다. 그러니까 단, 잔치에 있는 환희, 기쁨, 뭐 풍성함 이런 것들이 예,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두운 면이 없죠. 잔치는 모두 함께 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엄청 이제 즐거움과 환희를 느낀다. 어떤 사람들은 시기 질투를 받을 수 있는 장소가 아니나 정말 모든 사람이 환희가, 환희가 있는 그런 잔치의 공간. 근데 하나님 나라의 그 잔치는 좀 특별한 것이 있죠. 그래서 그, 그런 특별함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오늘은 그 천국에 하나님의 청함과 거부하는 사람들을 놓고 말씀하시죠. 함께 먹는 사람 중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뭔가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니죠. 특별한 공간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제 영국 황실에서 음식은 우리가 보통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잖아요. 네, 그곳에 들어가는 사람만 먹을 수 있어요. 대통령의 만찬도 마찬가지예요. 음식 하나도 의미와 일반 것과 다르게 준비하죠. 그래서 특별하고 그 자체가 스페셜합니다. 지금 하나님 나라에 있는 음식, 떡을 먹어서 좋은 것이 아니라 그 나라가 특별해서 좋은 거예요. 더 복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머물면서 그 안에 있는 떡은 다르다는 거예요. 구별된다는 거예요. 주의 영광으로 모든 것이 완전해진 상태를 경험하며 그곳에 있는 그 상태가 복되도다, 이런 말이에요. 천국에 있는 생수도 다릅니다. 우리에게 있는 물이 아니라 영원한 갈함이 없는 물이 있어요. 근데 잔치에 청함을 했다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초대가 돼요. 이르시되 어떤 사람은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리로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며 완벽하게 준비를 시켜놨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다 일치하게 사양하다. 모든 사람이 일치하게 사양을 했다는 거예요. 나는 밭을 샀는데 그래서 못 간다. 양해해달라. 어떤 사람은 소 다섯 겨리를 샀으니까 어, 못 가겠다. 양해해달라. 또 어떤 사람은 장가 들어서 못 가겠다. 양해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잔치를 준비한 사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주인은 사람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곳으로 준비하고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있을 어, 그 행복을 위해서 다 준비해놨는데 이 사람들은 작은 일상의 것들을 하나 놓고 어, 그 잔치에, 잔치를 사양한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그런 특별한 어, 것들을 거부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그 주인이 노하잖아요. 이십일 절 말씀이 없네요. 이십일 절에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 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가난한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 맹인들과 저는 사람들을 데려오라. 가난한 사람, 몸 불편한 맹인들, 저는 사람들은 이제 실은 한 번도 잔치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은 신앙적으로 장애가 있는 자들은 총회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지 못한 인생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천국 잔치에 감히 이제 들어가려고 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리에서 그런 모든 자들을 데려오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장애가 있는 자들이 가서 잔치를 참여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잔치가 불안해지거나 망쳐질까요? 여러분, 또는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덜해질까요? 여러분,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느 누구를 통해서 영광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가난하거나 저는 자나 몸 불편한 자나 장애가 있는 자나 모든 사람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거기에 합당한 삶으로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이런 분이세요. 모든 자들에게 공의로우신 분, 그분의 위엄과 영광을 가리지 않고 동일하게 전달되고 역사하시는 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시고 공평하신 분이에요. 모든 영광의 백 퍼센트를 누구에게나 주시는 분이에요. 헌금 많이 하는 사람, 적게 하는 사람을 구분하지 않아요. 장애와 신체적인 조건을 따지지 않아요. 높고 낮은 사람을 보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잔치는 누가 와도 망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다. 여러분, 주님의 하나님의 공간은 온 인류를 품고도 남을 자리예요. 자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온 천국 자리는 온 인류가 다 들어가도 남을 자리이니까 그렇게 특별한 자리에 초청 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귀한 것이죠. 그래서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을 울타리로 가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에 채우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 채워도 괜찮다. 누구든 와라. 내가 다 준비해놨다. 스페셜한 그런 상-, 잔치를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자리에 초청이 되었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자리는 합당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행-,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자기의 작은 일상을 문제로, 그런 밥 문제, 소 문제, 장가 문제로 우선순위 둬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초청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이 천국 잔치의 맛을 보, 잔치의 맛을 못 봅니다. 여러분께 이 특별함의 영광을 맛보지 못하는 거예요. 천국은 하나님의 초청이 있는, 있는 곳입니다. 초청이 있는 곳에 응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같은 죄인을 초청해 주셔서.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초청에 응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